윤석열 대통령의 석유 시추 지시와 영일만 일대 매장량 등 분석을 맡은 미국 컨설팅 업체 액트지오에 대한 의구심이 끝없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호주의 대형 석유 개발 회사인 우드사이드가 2007년부터 포항 영일만 일대에서 한국과 공동 탐사를 벌여오다 사업성이 낮다는 이유로 지난해 1월 철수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네, 이에 더불어민주당 노동면 대변인은 6일 논평을 내고 우드사이드가 철수한 이유는 사업성이 낮다는 판단 때문이었다. 매장된 자원의 50%를 채굴할 권리까지 포기했다. 우드사이드 철수 이후 한국으로부터 분석 의뢰를 받은 기업이 바로 액트지오라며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시추를 포기했던 곳에 전혀 다른 결론을 낸 이유를 공식 해명하라고 강하게 요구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우드사이드와 액트지오 전혀 다른 두 판단이 존재하는데도 한쪽 분석 결과만 공개하며 공식 발표를 한 이유가 무엇인가? 상반되는 결론으로 극히 신중해야 할 사안에 대통령이 직접 나선 이유는 또 무엇인가라며 의문을 제기했다고 하는데요. 네, 노 대변인은 또 윤석열 대통령의 발표는 주식거래가 한창인 평일 오전에 이루어졌다. 주식시장이 출렁거렸고 어떤 종목은 단 사흘 만에 주가가 2배로 치솟았고 어떤 주식은 급등락 널뛰기를 했다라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이어 대통령 지지율 20%가 깨질 수 있다는 위기감에 기획된 국면 전환용 정치쇼에 국민께서 희망의 널뛰기를 한 꼴이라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번 윤 대통령의 뜬금없는 석유 사태와 관련해 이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윤 대통령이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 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라고 소개한 액트지오사의 홈페이지가 최근 다운된 후 6일에 다시 오픈됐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이전 홈페이지에는 없었던 컨설팅이 메뉴 맨 앞에 갑자기 생겼다고 합니다. 네, 한 언론 매체는 7일 지난 3일 윤 대통령의 발표 이후 다운돼 열리지 않았던 액트지오 홈페이지는 6일 다시 오픈됐는데 이전 홈페이지에는 없었던 컨설팅을 메뉴 맨 앞에 내세워 한국 언론의 의혹 제기를 의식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 네, 심지어 견적을 받는 버튼도 신설이 됐다고 하는데요. 네, 언론 매체는 또 실제 해당 홈페이지에는 현재 컨설팅 메뉴 페이지를 제외하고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7일 예정된 아브레우 박사의 기자회견을 앞두고 급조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많이 급하긴 급한가 보네. 국제호구 윤석열 일처리를 이따위로 하냐. 사기 냄새가 살살 풍기는데 이거 나라 수준 처참하다 진짜. 지금 주식시장 난리 났던데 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홈페이지도 제대로 운영 안 되고 있는 회사를 도대체 뭘 믿고 국가 사업을 진행시키려고 하는 걸까요? 네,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이런 짓을 벌이는 건지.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완전 후진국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의혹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이종섭 전 장관과 다른 핵심 관련자들이 통화 기록이 없는 깡통폰을 공수처에 낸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누구와 언제 통화를 했는지 또 녹음 파일이 남아있다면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채상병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증거 중 하나가 바로 관련자들의 휴대전화인데, 네, 대놓고 이걸 숨기려는 것 마냥 깡통폰을 제출해버린 건데요. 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참모 역할을 해온 박진희 전 국방부 군사보좌관도 휴대전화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네, 특히 박 전 보좌관의 통화 내역은 윗선 개입 여부를 밝힐 핵심 단서라고 하는데요. 네, 하지만 외압 의혹이 불거진 지난해 7월과 8월 기록이 아예 없는 깡통폰을 공수처에 제출해버리면서 국민들을 대놓고 기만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사건 이첩 당일인 8월 2일 윤 대통령과 세 차례 통화한 이종섭 전 장관 역시 지난 3월 교체된 휴대폰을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 때문에 이제 통신사를 통해 통화 기록을 확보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는데, 네, 통화 기록은 1년간 보존되기 때문에 이제 한두 달밖에 시간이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뭐 거의 대놓고 증거인멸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이쯤 되면 당연히 구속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상황이 이런데도 특검은 무조건 안 된다며 발악하고 있는 국짐당을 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